찬미 예수님 반갑습니다. 자, 창세기 29장 들어가 보죠. 야곱은 그렇게 머나먼 여정을 걸어 자신의 친척, 그러니까 세속과 연계되지 않은 자신의 고유한 영적 영역인 라반의 집안으로 가서 거기서 배우자를 찾으려고 합니다. 야곱은 발걸음을 옮겨 동방인들의 땅으로 들어갔다. 그가 보니 들에 우물이 하나 있고, 자, 우물이라는 것은 성경에서는 이 생명의 샘이 솟는 영역, 사실 모든 문명들은 물 주변으로 다 형성되었죠. 뭐 무슨 강 무슨 강 있잖아요. 그죠? 티그리스 강, 유프라테스 강, 황하강, 나일강 어쩌고저쩌고. 자, 그가 보니 들에 우물이 하나 있고, 근데 이제 이 우물은 성경적으로는 생명의 샘이 솟는 영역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샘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이득을 얻는 것. 그래서 우리 주님이 생명의 샘이시기도 한 것이고, 그리고 우물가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방 여인과 예수님이 만난 자리도 우물가였죠. 야곱의 우물. 거기에서 네 남편, 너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지만, 뭐 그 사건도 우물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 것들과 같이 곁들여서 한번 살펴봅시다. 또 양떼 세 무리가 그 곁에 엎드려 있었다. 네. 항상 이런 숫자, 수많은 무리 가운데 왜 하필 세 무리일 것인가? 삼위일체를 드러내는, 그래서 생명의 샘이 나오는 하느님의 우물이다. 뭐 그런 의미가 되겠죠. 얼마 전에 그 연수 동안에 그 레지오의 제일 첫 번째 시작점이라고 알려져 있는 목포 성지를 갔다 왔거든요. 거기에 가서 이제 제대 앞에 이렇게 보는데도 그 한편에 그게 있더라고요. 그 독서대에 네 개의 동물의 그림, 독수리, 사람, 황소, 하나는 뭐죠? 사자. 예. 그렇게 이 성경은 이미지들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그죠? 그것은 가축에게 물을 먹이는 우물인데 그 우물 위에는 큰 돌이 덮여 있었다. 예. 돌이 덮여 있으면 우물을 마실 수가 없겠죠. 예수님이 부활할 때에도 큰 돌이 굴려져 나오게 되는 것처럼 여기서도 그 돌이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될 거예요. 가축들이 그곳에 다 모이면 목자들은 우물에서 그 돌을 굴려내어 양떼에게 물을 먹인 다음 그 돌을 다시 우물 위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이었다. 우물이 함부로 다른 존재들에게 공격당하면 안 되니까. 아니면 우물에다가 독을 풀 수도 있겠죠. 이 물을 말려버리면 거기서 오래 지속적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 하나죠. 물이라는 것. 전남 지역에 이제는 이제 해갈이 되었다지만 이게 올해뿐이라는 장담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내년은 더 극심해질지도 모르고 그런 도서 지역, 섬들 지역에 더 이상 사람이 살기 힘든 환경이 구축될 것 같아요. 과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지금 태풍도 이 괌을 지나서 그 다음에 이제 방향을 자기가 설정을 하겠지만 지금쯤 어디가 있을지. 물이라는 건 한편으로는 생명이면서 동시에 한편으로는 죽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세례 때 물을 쓰기도 하는 거고요. 자, 야곱이 그들에게 형제들 그대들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하고 묻자 그들이 우리는 하란에서 왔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가 또 나호르의 아들 라반을 알고 계십니까? 하고 묻자 그들이 압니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야곱이 다시 그분은 잘 계십니까? 하고 묻자 그들이 잘 있습니다. 보십시오. 그의 딸 라헬이 양떼를 몰고 오는군요. 양떼를 몰고 오는 목동의 상징이겠죠. 그러자 야곱이 말하였다. 아직 한낮이라 짐승들을 모아드릴 때가 아니지 않습니까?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어서 가서 풀을 뜯게 하셔야지요. 그들이 대답하였다. 그렇게 할 수가 없답니다. 가축들이 다 모여든 다음에야 우물에서 돌을 굴려내고 양떼에게 물을 먹이게 되어 있습니다. 순서에 따라서 쉽게 쉽게 그렇게 함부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 우리들은 정해진 루틴이 있고 그 루틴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이다. 야곱이 아직도 그들과 말하고 있을 때 라헬이 아버지의 양떼를 몰고 왔다. 그는 양치는 여자였다. 양치는 여자, 이건 뭔가 또 색다른 표현인 것 같다. 그죠? 이 전통적으로 교회는 여성을 상징하는 것이고 양을 돌보는 여성과 야곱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을 하죠. 그래서 이 둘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신랑과 신부의 만남, 교회인 신부, 예. 이 신랑은 그리스도, 그 둘이가 만나는 거예요. 야곱은 자기 외숙 라반의 딸 라헬과 외숙 라반의 양떼를 보자, 교회와 그 교회 구성원들인 신앙인들을 보자 다가가서 우물에서 돌을 굴려냅니다. 마치 부활의 한 장면을 연상시키는 것 같죠. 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생명력을 얻지 않습니까? 영적인 양식을 풍부히 얻고 있고 지금도 그러고, 예. 미사의 그 샘솟는 우물을 통해서 미사라는 말씀의 샘과 성찬의 샘을 통해서 거기에서 많은 것들을 먹는 거죠. 자기 외숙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였다. 그런 다음 야곱은 라헬에게 입을 맞추고 목 놓아 울었다. 그리고 야곱은 라헬에게 자기가 그 아버지의 혈육이고 레베카의 아들임을 밝혔다. 라헬은 달려가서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라반은 자기 누이 아들 야곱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그에게 달려나가 그를 껴안고 입맞추고는 집으로 데리고 들어갔다. 야곱이 라반에게 자기 일을 모두 들려주자 라반이 그에게 말하였다. 정녕 너는 내 골육이다. 이리하여 야곱은 그 집에 한 달 동안 머물렀다. 그래요. 야곱이 라반의 딸들과 혼인하다. 하루는 라반이 야곱에게 물었다. 내가 혈육이기는 하지만 내 일을 거저해 줄 수야 없지 않느냐. 내 품값이 얼마면 되겠는지 나에게 말해보아라. 라반에게는 딸이 둘 있었는데, 자, 지금 야곱이 온 이유는 바로 이 혼배를 위해서죠. 배우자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그 배우자를 이제 얻을 준비를 갖추고 있는 거죠. 라반에게는 딸이 둘 있었는데 큰 딸 이름은 레아였고 작은 딸의 이름은 라헬이었다. 야곱이 만난 이는 라헬이죠. 예. 그리고 라헬은 양치는 여자였고 양을 돌보는 이 마치 앞서 이사악도 이 자신의 배우자를 찾기 위해서 종을 보내서 그 종이 데리고 다니는 낙타에게까지 물을 먹이는 여자를 통해서 그 내면을 식별을 하고 배우자를 찾게 된 것처럼 양떼를 부린다는 것, 양떼를 돌본다는 것은 사실 많은 노동과 이 정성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예. 동물 하나를 돌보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정성과 노력이 사실 들어가죠. 그런데 이제 양떼들을 그렇게 돌보는 건 꽤나 험한 생활에 익숙해져 있다는 것이기도 하고, 뭐 양을 제가 돌봐본 적은 없지만 이 양떼를 돌보는 아이들을 볼리비아의 그런 시골 마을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정말 꾀째째하고 한데 걔들이 이 양들이 한번 목초지를 거치고 나면 거기는 이제 일종의 초토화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곳에서 계속 뭘 먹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좀 더 멀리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멀리 나가고 멀리 나가고 멀리 나가고 뭐 이러면 집에서 막 몇십 킬로 떨어진 곳까지 갔다가 밤늦게 이제 양떼들을 데리고 돌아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보통 일이 아닌 거죠. 어떤 때는 그냥 그 한 데에서 자기도 해야 되고. 근데 그런 수고를 하고 있는 라헬이 있었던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야곱의 마음에는 지금 라헬이 완전 마음에 든 거예요. 레아의 눈은 생기가 없었지만 라헬은 몸매도 예쁘고 모습도 아름다웠다. 물론 이제 내면에 든 것이 겉으로 드러나는 거죠. 사람은 왜 그렇잖아요. 생기가 팽팽 도는 것은 내면이 튼튼하고 건강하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아이들이 순수하고 맑고 거침없고 순진한 이유는 내면에 생기가 있기 때문이죠. 반대로 왜 어른들 중에 음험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그 표정이나 외견에서부터 그런 것들이 느껴지죠. 아, 이 사람에게는 뭔가 내면에 음침한 생각이 있구나 하는 것들이. 이 카인과 아벨에 있어서도 카인이 아벨을 죽이고 난 뒤에 왜 너는 고기를 들지 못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또 그런 말도 있죠. 나이 40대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자기가 지금까지 지어온 표정을 기반으로 자신의 외적 이 얼굴의 틀이 형성되어 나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죠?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고 있었으므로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얻는 대신 7년 동안, 자, 완전함의 상징적인 숫자죠. 7회, 우리 성사도 7개, 칠성사, 충만함, 모든 것을 가득 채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해드리겠다. 라헬을 저에게 배우자로 주시는 대신에 제가 7년 동안 외삼촌 일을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라반이 말합니다. 그 아이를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보다 너에게 주는 것이 낫겠다. 그러면 내 집에 머물러라. 야곱은 라헬을 얻으려고 7년 동안 일을 합니다. 지금 이 야곱은 일종의 자기 어머니 성령을 대변하는 이 존재에 의해서 이 광야로 내보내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야곱이 가서 일하고 있는 이 모든 일련의 과정들은 교회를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까지의 일련의 과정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7년 동안 충만한 시기를 일을 하죠. 이것이 그에게는 며칠로밖에 여겨지지 않았다. 그가 그만큼 라헬을 사랑하였던 것이다. 내가 정말 뭔가를 목적에 두고 그 목적하는 바를 이루려고 성심껏 애를 쓰는 사람은 시간 가는 줄을 모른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정말 내가 사랑하는 대상을 얻기 위한 노력을 내가 추구하기 위해서 그 시간을 할애한다. 그래서 그 긴 시간도 사실은 짧게 느껴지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진득하게 뭔가를 헌신하는 과정들이 많이 사라져 있죠. 너무나 즉각적인 사회가 된 겁니다. 그죠? 뭔가를 얻기 위해서 그것을 심지어 무슨 상품을 구입을 할 때도 우리가 정말 무슨 카탈로그를 보고 직접 거기에 가서 물건들을 신중하게 고르고 이게 아니고 이 앱으로 순식간에 그냥 휙 사버리는 그런 수준으로 바뀌어버렸으니까 그만큼 편해지고 모든 것이 개선되고 좋아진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상 인간의 내면은 점점 무디어지고 파괴되어 가는 거죠. 빠르고 쉽고 편한 것에 익숙해지는 만큼 내면에 있는 그런 가치들, 인내, 아니면 식별력, 신중함 이런 것들 없어지지 않겠습니까? 순식간에 사버리는 거니까, 순식간에 해버리는 거니까. 지금 우리는 이제 이런 야곱의 처신에서도 사실은 묵상해 볼 게 많죠. 오늘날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7년이라는 시간을 며칠로밖에 느껴지지 않을 만큼 기다려줄 수 있는 내면을 갖추고 있는가. 자, 지금 이제 사제생활을 해보면 본당마다 머무는 기간들이 이제 대구 교구는 4년으로 대충 어림잡아서 고정시킨다라고 하는데 사실 그렇게 안 되죠. 어떤 때는 더 짧게, 더 길게는 잘 안 돼. 길게는 정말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4년을 넘기고 5년을 넘기고 해서 있다는 건 뭔가 그 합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이든 저든 길어야 4년, 짧아야 3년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건데요. 이거를 그러니까 두 번, 본당을 두 번 거칠 동안 그 다음을 마음에 두고 그것을 버텨낸다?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지금 머무는 곳에서 어떻게든지 마무리를 짓고 결말을 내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잖아요. 하지만 지금 야곱은 그만큼 라헬을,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는데 그 교회가 충분히 준비되도록, 그 교회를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도록 삼기 위한 시간들, 인고의 시간은 얼마가 걸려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7년이라는 충분한 시간을 채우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생각처럼 안 됩니다. 마침내 야곱이 라반에게 말합니다. 기한이 찼으니 제 아내를 주십시오. 같이 살겠습니다. 진정한 혼인을 준비하고 왔으니 저에게 그 진정한 혼인을 성사시켜 주십시오. 자, 그러자 라반은 그곳 사람들을 모두 청해놓고 잔치를 베풉니다. 1차적으로. 저녁이 되자 그는 딸 레아를, 라헬이 아니라, 야곱이 사랑한 라헬이 아니라 레아를 야곱에게 데려다 줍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와 한자리에 들죠. 여기서 이제 교부들은 그때 당시에는 이제 혼인 예식을 철두철미하게 지켰다. 그리고 그런 철두철미한 혼인 예식 가운데에는 이제 배우자의 얼굴을 이제 보지 못하도록 하는 어떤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들을 저마다 충실하게 지켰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렇게 물론 해석하려고 애를 써서 혼인의 그런 정당성을 북돋우려는 가르침도 좋겠지만, 이 레아라는 존재 자체와 라헬이라는 존재 자체의 상징성을 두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우리가 이제 교회를 한다면 그리스도 이제 말씀인 진리는 먼저는 과거의 교회에 해당하는 이 생기는 없고 율법으로 가득 차 있는, 그래서 그런 구약의 교회를 선 경험했어야 하는 거죠. 그걸 거치고 난 뒤에 비로소 이제 진정한 의미의 교회, 마음의 깊은 곳에 생기가 도는 교회, 신약의 교회를 함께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라반은 자기의 여종 질파를 딸 레아에게 몸종으로 주었다. 그런데 아침에 보니 지금 이제 이런 여종들도 나중엔 제 역할을 다 담당을 합니다. 그런데 아침에 보니 레아가 아닌가. 야곱이 라반에게 말하였다. 저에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제가 라헬을 얻는 대신 외삼촌 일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저를 속이셨습니까? 라반이 대답하였다. 우리 고장에서는 작은 딸을 맏딸보다 먼저 주는 법이 없다. 이 초례 주간을 채워라. 그리고 내가 다시 7년 동안 또다시 7년 두 번째의 충만한 시간 내 일을 해준다면 작은 애도 우리가 너에게 주겠다. 제가 항상 성경의 시간을 얘기하면서 성경의 시간은 채워짐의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죠. 열매가 익는 시간, 열매를 따는 몇 월 며칠의 날짜가 아닌 그 열매가 충분히 익어야지 수확을 거두어들이는 시간이 되는 거죠. 이렇게 지금도 날씨가 좀 흐린데 이런 흐린 날씨가 꾸준히 지속되면 이 참외가 한동안 안 열리는 시기가 또 다가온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기다려야죠. 참외가 온전히 익을 때까지. 그렇다고 뭐 덜 익었는데 자 이번에 따는 날짜를 정해놨으니까 어떻게든 따자 하면 따는 족족 초록색 참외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쓸모없는 참외가 되는 거예요. 상품성이 하나도 없고 익지도 않은.
야곱은 그렇게 하기로 하고 초례 주간을 채웠다. 그러자 라반은 자기의 딸 라헬을 그에게 아내로 줍니다. 라반은 자기의 여종 빌하를 딸 라헬에게 몸종으로 줍니다. 야곱은 라헬과도 한자리에 들었다. 그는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였다. 그는 다시 7년 동안 라반의 일을 하였다. 구약의 충만한 시간, 옛날 약속, 창조부터 이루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가 도달하기까지의 시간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와 결합을 하고 이제 이 재림 때까지의 시간을 우리는 채워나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 충만함의 시간들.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 보면 사실 이 사람들이 지금도 아직도 이런 현세적인 이 삶의 과정에 많이 염려를 하고, 그러니까 하루하루 일상적인 일에 염려에 빠져 살고 있죠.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지 않도록 하라. 일상의 근심에 마음이 젖어들지 않도록 해라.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깨어 있어라. 너희 마음이 무디어지는 일이 없도록 해라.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이 딱 그런 상황들에 가장 적합한 시기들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수많은 이 학자들은 현대 이런 문명 발전의 가속도, 그러니까 문명 발전을 표현하는 게 곧 기후 파괴의 가속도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죠. 예. 어마어마하게 가속도가 붙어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왜 예전에 뭐 지구 멸망시계 뭐 이런 걸 뭐 1초 남았다, 뭐 몇 초 남았다, 뭐 그런 얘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기후 온도가, 그러니까 온도가, 지구 온도가 평균 기온이 1.5도 오르면 무슨 일이 생기고 2도 오르면 무슨 일이 생기고, 근데 그 속도가 훨씬 더 짧아지고 급박해졌다는 거죠. 물론 뭐 그런 지구 전반적인 멸망의 여정은 단축될지 몰라도 또 우리의 삶의 환경 속에서도 여러 가지 위험성들이 여러 실질적으로 가중되고 있죠. 예. 사람들의 내면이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더 또라이 같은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는 거예요. 멀쩡한 비행기 문을 확 여는 그 사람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예. 그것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건 사고들의 심각도와 또 점점 더 퍼져나가는 이 유소년들의 범죄 행각, 이런 것들을 보면 지금 우리 사회가 정상사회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죠. 한편으로는 저는 그런 묵상도 했어요. 우리나라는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을 굉장히 똑똑하게 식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이도 안 낳고 결혼도 안 하는 거예요. 이게 멍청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너무 똑똑해서 그렇게 하는 거라고요. 예. 계산을 때려보니까 계산이 도저히 안 나오거든. 예. 근데 오히려 우리가 지금 그렇게 이 사회 전반적으로 펼쳐내고 있는 그런 것들이 사실 결국 세상의 운명을 갖다 대놓고 보면 오히려 현명한 처사가 아닐까 싶기도 해요. 예. 지금 생각 없이 막 이렇게 뭘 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렇게 똑똑하게 해서, 예? 이 환경에 적응해서 사는 거지. 예, 제가 뭔 소리를 하는지, 제가 뭔가를 이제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그게 표현이 잘못되면 오해를 살 소지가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두루뭉술하게 얘기하고 말아야겠어요. 자, 여튼 이 구약의 딸을 상징하는 레아와 신약의 딸을 상징하는 라헬, 결국 둘 다 그리스도는 결합을 하게 됩니다. 자, 야곱의 아들들, 요거에 대해서는 뭐 크게 별다른 의견들이 없었어요. 교부들의 의견도 별로 없었고, 하지만 뭐 또 우리는 라헬이 임신하지 못하는 몸이라는 것을 또 반복적으로 접하게 됩니다. 그죠? 성경의 인물들은 항상 이 임신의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죠. 성경의 수많은 위인들이 탄생하기 전까지는 자신의 어머니들이 이삭의 엄마 사라도 그랬고, 그죠? 이런 과정을 다 겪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신하지 못한다는 것은 사실은 축복을 얻지 못한다는 느낌이어야 마땅한데, 그죠? 이게 옛날에 사고였던 거예요. 결혼을 당연히 하는 것이고, 결혼을 하면 당연히 아이를 갖는 것이고, 그렇게 아이를 갖는 것이 곧 나에게 있어서는 축복의 근원이 되는 것이고, 내가 아들들의 성장세를 통해서 나의 이런 뭐랄까 기반을 다진다는 느낌을 갖는 것이고, 또 우리 집안의 대를 이어가는 아이가 탄생하는 것이고, 이런 긍정적이고 좋은 느낌이 가득했던 게 혼인과 이 자녀 출산에 대한 것이 원래 생각이란 말이에요. 하느님께서 원래 의도한 세상의 질서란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젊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런 생각들은 통하지 않죠. 예. 계산적이란 말이에요. 예. 결혼을 왜 해야 돼? 결혼을 해서 내가 도대체 얻을 수 있는 게 뭔가? 여기서 말하는 그 똑똑함이라는 것은 이제 자가 생존에 치중한 똑똑함이죠. 어떻게 해야 더 잘 살 수 있나? 어떻게 해야 꿀리지 않고 살 수 있나? 어떻게 해야 내가 타인들에게 무시당하지 않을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을 바탕으로 지금 내가 벌어들이는 월급과 내가 살 수 있는 주거 환경과 거기에서 혼인의 계산이 나오지를 않는 겁니다. 예. 그리고 자녀에 대한 출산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뭐 여러 가지 교육비라든지 자녀에게 들어가야 될 여러 실질적인 비용들을 이해타산으로 따져보면 내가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을 깎아먹는 존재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 흐름 자체가 완전히 하느님이 의도한 바와는 정반대로 흘러가는, 그래서 우리나라가 스스로 자살하고 있는 나라가 되어가는 거죠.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런 성경을 볼 때 지금의 사고가 더 혼란스럽게 성경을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예. 옛날 같으면 예를 들어서 이런 구절을 읽으면서 우리는 라헬에게 동화되는 겁니다. 아, 힘들겠다. 결혼을 했는데도 자녀를 갖지 못하니 얼마나 힘들까. 다른 뭐 내 주변의 사람들이 자녀들을 뭐 7남매, 8남매, 뭐 10남매 막 펑펑펑펑 낳고 있는 가운데 그런 자녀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오손도손 살아가는, 물론 다 오손도손 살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그 가족들의 그런 분위기들이 아름답게 느껴진다면 이런 라헬이 임신을 못한다. 그리고 반면 레아는 자녀들을 통해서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보고는 아, 참 라헬이 많이 섭섭하고 답답하겠다 이런 느낌을 갖게 되는 건데 지금의 우리의 생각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 성경을 읽기가 더 힘들어졌다라는 겁니다. 옛날엔 너무 자연스러웠던 이해 구도가 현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뭐 아니 뭐 임신 못하면 그냥 혼자 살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애 안 낳으면 더 좋지 뭐 이런 생각으로 성경을 읽어버리면 이게 도대체 뭔 소리를 하자는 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레아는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러고서는 주님께서 나의 괴로움을 보아주셨구나. 이제는 남편이 나를 사랑해 주겠지 하면서 그 이름을 르우벤이라 하였다. 그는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러고는 주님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한다는 것을 들으시고 나에게 이 아들도 주셨구나 하면서 그 이름을 시메온이라 하였다. 그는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내가 이렇게 아들을 셋이나 낳아 주었으니 이제는 남편이 나에게 매이겠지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그 이름을 레위라 하였다. 여러 지파들의 이름이 그냥 자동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죠. 르우벤 지파, 시메온 지파, 레위 지파.
그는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제야말로 내가 주님을 찬송하리라 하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아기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다. 그러고서는 그의 출산이 멈추었다. 자, 이런 이름들 앞서서 이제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 주님께서 나의 괴로움을 보아주신다. 르우벤. 주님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한다는 것을 들으셨다. 시메온. 남편이 나에게 매일이라. 레위. 내가 주님을 찬송하리라. 유다. 이런 것들의 유대관계를 어느 정도는 성경을 기반으로, 기본 텍스트를 바탕으로 머릿속에 넣어두면 언젠가 필요한 때가 다가오겠죠. 루벤이 하는 어떤 지파의 역할들 속에서 뭔가 괴로움에 대한 타파를 보게 될 것이고, 시메온이라는 것 속에서 사랑받지 못하는 이에 대한 돌봄의 장면을 발견할 수도 있을 것이고, 물론 뭐 아닐 수도 있고요. 여하튼 이 야곱의 아들들에 대해서는 뭐 교부들이 딱히 무슨 코멘트를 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요. 오늘은 제가 또 선약이 있어서 이렇게 짧게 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축복 가득하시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 지금 밖에는 우리 신자분들이 성모의 밤 행사 준비한다고 청소하고 계세요. 그리고 복돌이는 내가 끝나는 멘트를 하는 걸 듣자마자 쫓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할 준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모두 모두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응? 응? 안녕히 계세요. 아멘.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